우리 오늘 말씀은 전도는 승리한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는 것이다. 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제 현장 가서 우리가 이걸 뽑, 꼽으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전도는 승리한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는 것이다. 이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성취하셨기 때문에 이걸 믿으면 되죠. 근데 우리가 자꾸 이게 잘 안 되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많은 상처들을 가지고 있다고요. 상처를 가진 거 보통 보면은 어렸을 때 없었던 것 때문에, 부모가 없었다, 뭐 이게 상처되기도 하고, 돈이 없었다, 이렇게 상처되기도 하고, 이것들 때문에 힘들어한다. 부모나 경제나 뭐, 뭐 자기 갖고 싶은 거 못 가져서 이런 상처를 가지고 있죠. 또 뿐만 아니라 많이 또 상처를 입는 것 중에 뭐 갈등이 있어가지고 부모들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다든지, 뭐 시대적으로 뭐 전쟁통에 태어났다든지, 아니면 집이 너무 가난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갈등했다든지, 또 아니면 사람 때문에 아버지가 너무 많이 술을 마셔가지고 뭐 아니면 아버지가 돈을 못 벌어와서 뭐 태어나니까 아버지가 없었는데 왜 나는 우리 아버지가 없었을까, 뭐 이렇게 갈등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 또 세 번째로는 이제 많이 강한 부분이 외로움, 혼자 있어가지고 어, 외로움을 많이 타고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상처를 가지고 있다. 근데 우리가 질문해야 될 부분은 뭘 질문해야 되냐면은, 과연 그게 진짜 상처인가라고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게 마치 이것 때문에 자신이 굉장히 손해를 봤다라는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과연 그게 손해인가라고 다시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된다. 아유, 뭐 없어가지고 상처가 됐다 그러는데, 그러면 과연 그게 있으면은 뭐 큰 도움이 됐겠냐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요. 어, 아, 외로워서 나는 참 힘들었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보면은. 어, 그러면은 그게 과연 손해였냐라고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정말 복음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면은 그게 손해가 아니라, 그거의 손해가 아니라 사실은 상관없는 거라고요. 거기에 영향 받는다는 게 문제지 영향 안 받으면 상관없는 거라고요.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찾으면은 상관이 없는 거죠. 오히려 이게 손해가 아니라 발판이 되고 축복이 된다고요.
발판이 되고 응답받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요. 뭐냐, 이걸 가지고 있으면, 이런 거 있으면은 사실상 자꾸 뭘 하게 되냐면은 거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된다고요. 생각하게 되고 마음이 쓰이게 되고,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기회로 바꾸면은 굉장한 응답이 되어진다. 이것 때문에 또 뭐냐, 이것 때문에 이십사 시를 발견할 수 있는 축복이 되어진다. 그래서 보통 보면 진짜 부자들은 보면은 부모에게 물려받은 사람도 부자들이 많지만 의외로 너무 가난한 곳 가운데 경제 축복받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경제 응답받는 사람들이 많고. 왜? 그것 때문에 경제를 배우는 거죠. 어, 그래서 상관없다. 손해다. 아니라 상관없다. 아니라니까요. 더 넘어서야 돼. 뭐로 바꿔야 되냐? 발판이다. 응답이다. 축복이다. 이거를 잘 활용하면은 뭐가 되어지냐면은 이것 때문에 영적 서밋에 쓴다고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전도화의 여정이다. 전도화. 어. 뭐 전도하면은 뭐 이렇게 어, 잘 돼야 뭐 이렇게 전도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전도는 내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이 문제의 갈등 이것 때문에 여기에 복음이 임하도록 복음을 누리고 여기에 인도받는 거라. 복음이 복음되도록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하나님 축복이 임하도록 인도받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발견하게 돼. 하나님이 분명히 이유 없는 고난이 없다니까요. 하나님의 계획 있는 것 속에 고난도 일어나고 시험도 일어나고 갈등도 일어나는 것이지, 어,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발견해야 된다. 이 저 같은 경우는 어, 아버지가 이제 목회자로 이제 개, 교, 교회 개척을 하니까 달동네에서 개척을 하니까 그거 없는 게 많죠. 갈등이 되죠. 어, 외로움도 어, 많죠. 부모님이 그냥 교회에서 자 주무시기도 하고 엄마 아빠가 아침에 오기도 하고 형이나 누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더 나이가 차이 나가지고 나랑 좀 느끼는 게 좀 다르죠. 근데 그때는 되게 힘든 거였고 갈등이었는데 돌아서 보면은 이것 때문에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인생이 다 그런구나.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많이 가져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갈등이 안 되는 것도 저기 저런 것도 갈등일까 싶은데 갈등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뭐 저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도 외로움이 사무쳐 온단 말이에요. 이거 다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인 거예요. 이거는. 우리 집만 있었던 게 아니라 모든 집에 있는 문제들이고 모든 인생에 있는 문제점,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부분이죠. 근데 이게 계속해서 나에게 생각과 마음에 영향을 끼친다니까요. 이게 어른 돼서 끼친다니까요. 발판으로 안 삼으면은. 그걸 가지고 축복이다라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이거 통해서 이십사 시 우리 복음 체질 만들려고 우리 안에 있는 복음 아닌 것들을 체질을 바꾸려고 응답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은 계속 내 발목을 잡는다. 속지 말라고요. 그러면 이제 더 나아가면 이게 나오죠. 아, 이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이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생명 걸 가치를 우리에게 발견케 하시는 거라. 그러니까 이 발견한 자가 직장도 가야 되고, 이 발견한 자가 학교 가서 공부도 해야 되고, 이걸 발견한 자가 뭐냐면은 뭐 외국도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야 된다고요. 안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서서히 무너진다니까요. 서서히 뭐냐면은 이 복음화 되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화 된다고요. 어, 자기도 모르게 불신앙화 된다니까요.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완전 포기해버려. 나는 안 되는구나. 어. 아, 포기할 이유가 왜 있어? 포기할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어, 속게 세워진다. 속지 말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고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뭘 알고 있어야 돼요? 끝을 알고 있어야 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십자가 지심으로 모든 거 다 끝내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알파요, 시작이요, 오메가시다, 끝이다. 지구의 끝도 주님이 다시 오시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거 가지고 우리는 미리 누리는데 뭘 누리냐? 이걸 누리는 거예요. 언약, 약속. 그 약속 많은 것 가운데 복음을 이해하고 복음을 누리는 거라. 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없, 없지 않냐. 근데 없는데 우리는 복음이 있지 않냐. 어? 그러면은 이 없는 것 때문에 더 복음 누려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복음 없는데 갈등이 일어나는 게 당연하죠. 아, 복음 없는 가정이 갈등이 일어나고, 복음 없는 부모들이 문제가 있고, 복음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일으키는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 갈등을 주시는 이유는 쓸데없는 갈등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복음 누릴까 그 갈등을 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을까 이걸 갈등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가 쓸데없는 거에 불신앙에 빠져가지고 에덴 동산 쫓겨나게 되잖아요. 언약을 놓쳐버리게 되잖아요. 음, 복음을 놓쳐버리게 되잖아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어? 어? 뭐냐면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잖아요. 거기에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 안 붙잡으면은 결국엔 또 더 어려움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니 하나님이 이 노아 시대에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너와 네 가족을 위해서 방주를 지어라. 우리가 이 시대에도 우리가 방주를 짓는 거라니까요. 가문 살리는 방주, 일을 통하여 시대 살리는 방주. 이때는 배를 만들었지만 우리는 뭐예요? 언약의 배를 만드는 거예요. 내 기능을 가지고 전도 선교할 수 있는 기념비를 내가 복음 때문에 붙잡고 복음을 위해서 전도 선교를 위해서 하면은 그게 언약의 배요. 그리고 그게 증거가 되어진다. 똑같아. 우리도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살려고 말씀대로 인도받으려고 그 언약을 짓는 거죠. 그러니까 도저히 못 빠져나오는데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유월절 피 바를 때 해방부대 나온다는 거예요. 사단은 다른 거에 눈 하나 깜짝 안 해. 하나에 무너지게 돼 있다는 거야. 그리스도 언약 앞에, 그리스도의 피 앞에 무릎 꿇게 돼. 다르게 얘기하면 노예돼도 괜찮다. 노예 상태가 노예된 게 문제가 아니라 이미 들어오기 전부터 노예 상태였어요. 요셉의 형들이 노예 상태였다니까요. 거기서 나왔다니까. 근데 아직도 돌아가자 그러잖아요. 그 뭐냐, 이게 문제라니까. 이게 사단이 공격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내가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사단이 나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도록 내가 문을 열어놨다니까요. 그거를 무너뜨려야 돼. 그래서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어. 여기서 빠져나왔는데 의미를 아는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그 광야길을 걸을 때 원망, 불평, 불신앙 안 하잖아요. 왜 걸어야 되냐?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손해봤다라는 생각, 어, 내게 상처된다는 생각, 열등감, 그걸 다 빼내야 되잖아요. 음. 그걸 치유해야 되잖아. 이게 치유 안 되면 또 사역하면서 그게 묻어져 나가는데 자기도 모르게 사역하는 건지 남편 욕하는 건지, 어, 일부 사역, 이부 욕, 어, 일부 사역, 이부 한탄, 돈 없다 뭐 없다 한탄하자. 그거 무슨 사역이야 그게. 최고 축복받은 사람이 최고 축복받았다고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포로로 가도 괜찮다니까요. 우리는 소외된 계층이고 또 버려진 자고 쫓겨진 자, 쫓겨난 자고 변두리고 괜찮다니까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면, 누리면 우리는 새 일을 시작할 수 있다. 어, 새 응답을 받을 수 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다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는데 그걸 누가 말리냐고요. 이거를 가서 있는 곳에서 상처받지 말고 손해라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복음을 누릴 기회다. 이게 복음화라고요. 그렇죠? 이게 전도하라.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잖아요. 아, 예수님께서 헤로드 왕 앞에 나타나죠. 헤롯 빰대기 때리면 얼마나 좋아. 헤로사 나 부활했다 이 새끼야. 빰, 빰대기 딱 때리고 얼마나 좋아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어, 불신자에게 나타나죠. 짜잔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럼 막 사람들이 믿을 것 같잖아요. 안 믿어요. 왜냐? 그렇게 나타나도 안 믿어. 지금 시대도 예수님 직접 와서 구름 타고 와도 안 믿어. 왜 안 믿냐? 예비된 사람만 믿기 때문에 안 믿어. 예비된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믿게 돼 있지, 구름 타고 오는 거 봤다고 믿지 않는다니까요. 예수님 당시에 물 위를 걸었는데도 안 믿어. 물 위를 걸을 때도 제자들한테 보여줬지. 어, 어, 큰 기적도 뭐냐면 제자들이 안 믿으니까 제자들 믿게 하려고 보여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 복음을 이해하고 누리는 이 믿음 가지고 있으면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 완성이다. 다르게 얘기하면 이렇게 돼서 이해하면 되죠. 어, 이 복음이 현장에서 일에서 관계된 현장에서 복음화로 완성시키는 거라. 그때까지 우리는 뭐예요? 될 때까지 복음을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 계속 복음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조금 늦게 오면은 막 힘들어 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왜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니까. 거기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겠다. 응? 그리고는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오직 성인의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어, 완성하셨다. 이 비밀 가지고 전도는 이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이거 깃발을 꼽는 거기 때문에 가서 꽂고 있으면 돼. 어, 꼽고 기다리고 있으면 돼. 기도하고 있으면 돼. 어, 기도만 하면 있으면 됩니까? 그러니까 아니, 학생은 기도하면서 공부하고 있는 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직장인은 기도하면서 내일 열심히 하고 있는 게 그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그냥 가만히도 아니고 가만히 알잖아요. 쌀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여기 놔두면 가만히 있지 뭐. 사람들이 옮겨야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학생이야. 그럼 학생으로서 기다리는 거고 직장인으로서 하나님 역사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고. 그러면 보통 나오잖아요. 얼마큼 기도해야겠다라는 게 나오잖아요. 어, 뭐냐면 내가 여기 직장에 얼마만큼 있겠다라는 것도 나오잖아요. 그럼 그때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예비된 거 또 찾는 거죠. 세 번째로 성취돼. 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는 어디서요? 완성하셨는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어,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때 성령의 역사하시. 문이 열린다. 그래서 그 문이 열린 증거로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에 열다섯 나라 사람들이 오죠. 우리 주일 말씀에도 보니까 만민이 주님께로 돌아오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만민도 여기 들어가는 거고 또 마지막 날에 일어나는 만민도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어, 여기는 전도의 문이 열렸다면은 여기는 선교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선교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가지고 누리면 그만큼 선교사도 파송하게 되죠. 선교지에다 교회도 세우는 응답도 받게 또 하고 우리 교회도 동일하게 오는 부분이 있죠. 네 번째로는 마게도냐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아시아가 이제 문이 막혔는데 문이 막힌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마게도냐라는 새 문을 예비해 놓으셨다. 우리가 사람들이 낙심될 때가 있냐. 문이 막히면은 이제 또 딱 막 낙심부터 해. 어, 문이 막히면은 새로운 문이 하나님이 예비된 것을 찾는 거죠. 음. 그리고 코로나 같은 경우에도 많이 다, 다 어렵잖아요, 보면은. 그런가 하면 또 이것 때문에 인생들의 전환점들도 나온다. 아, 이거 계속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이렇게도 되고, 어, 시대 흐름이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이렇게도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막 기업들도 발빠르게 자꾸 에이아이로 넘어가고, 뭐 전기차로 넘어가고, 이렇게 다 넘어가잖아요. 이 시대 흐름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시대는 시대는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다고요. 그건 뭐냐면은 인간에게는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복음이 필요해. 구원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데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에 그 당시에 최고 강대국인 로마에 하나님이 로마를 강하게 하신 것도 이유는 하나라고요. 로마가 전 세계를 장악해 있으니까, 하나 돼 있으니까 전도자들이 마음껏 가기에 좋아. 어, 하나님은 세상을 발전시키는 것도 사실은 뭐 인터넷이나 이거 발달한 것 때문에 그거를 악한 자들이 많이 쓰지만 사실은 이것 때문에 우리도 예배도 인터넷에 올리기도 하고 뭐 또 뭐 줌으로 사역도 하기도 하고 또 은혜 받고 싶으면 목사님 안 만나도 또 들어가서 또 알아서 볼 수도 있고 어, 다 발달되어 있는 게 복음 전하기 좋도록. 어, 결론적으로 음, 우리는 가는 곳마다 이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는 거라. 음, 그리스도의 깃발 가지고. 이 꼽는 깃발을 꼽는다는 깃발이 뭐냐? 내 이미지라니까요. 와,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 축복을 받냐? 어떻게 사람, 저 사람은 저기 어려운 문제도 저 사람만 이렇게 가면 해결되어지고 어떻게 저렇게 참 괜찮다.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이 깃발을 꼽는 거죠. 그래서 이 깃발 꼽는 데마다 일어나는 게 일단은 흑암이 무너진다. 어딜 가보든지 간에 이렇게 손해봤다는 생각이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어딜 가봐도 사람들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가보면은 손해 안 보려고 싸움을 그렇게 해. 어, 손해 안 보려고 굉장히 머리를 쓰고 갈등을 한다. 어, 손해 안 보려고 뭐냐면은 조금이라도 손해 보면은 막 그걸 힘들어하고 그런다니까요. 어? 그거 뭐냐면 싸움 동네야. 사실상 세상이. 여유가 없다니까, 여유가. 막 사람 속이고 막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하나님 주, 주, 주신 축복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그곳에 보좌의 축복이 하나님의 배경이 응답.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나의 배경 되셔가지고 나를 밀어주시고 축복하시고 문제 생겼다. 아, 이 문제가 나에게 축복으로 올 것이다. 답을 먼저 딱 가져. 내가 그리스도를 누리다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주셨는데 이 문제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높이는 데 성취될 것이다 라고 딱 봐요. 어, 갈등 당하면 갈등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누리는데 이 그리스도가 모든 거 완성하신 거 아니냐. 그 갈등에 들어가서 갈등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은 그 갈등 때문에 나는 복을 받고 응답을 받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간증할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말이야. 가정이 하나님 나라, 직장이 하나님 나라, 교회와도 교회에서도 요즘에는 마스크 쓰는 많은 얘기를 못하지만 이제 코로나 끝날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럼 사람들이 힘든 얘기도 하고 갈등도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때 포럼하면서 복음 붙잡을 좋은 기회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좋은 기회라고. 그게 힘이다. 아니 목사가 얘기하면 아니 목사님 맨날 똑같은 소리 하니까 막 이렇게 한다니까요. 근데 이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린 성도들이 얘기하면은 새신자들이 살아난다니까요. 멀리 가서 전도 안 해도 와 있는 사람 살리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니까요. 와 있는 사람이 힘을 얻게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 직장에서도 얼마나 사람들이 불안해. 좀 유머도 하고 재밌게도 하고 신나게 일도 하고. 어, 왜? 걱정만 많이 하니까. 요즘에는 뭐 연예인도 먹고 살기 힘들다 하더라. 어떤 연예인은 뭐냐면은 뭐 래퍼더라고요, 보니까. 그 저 햄버거집을 열어가지고 했는데 왜 연예인들은 돈벌이가 일정치 않으니까 잘 나갈 땐 잘 벌다가 안 나가면 어려우니까. 그래서 열었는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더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씩 오는 사람마다 사진 찍어주고 하고 하더라고요. 몇 명 오지도 않는데. 근데 뭐냐면은 힘들단 말이에요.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힘들어. 그나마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 알고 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 힘든데 복음 모르는 사람 얼마나 더 힘들고 기도의 비밀 모르는 사람 얼마나 더 힘들고 우리는 죽어 천국 간다는 확신도 있는데 어, 죽어서 천국 간다는 확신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확신도 없잖아요. 아까도 그것도 집사님이 얘기하더라. 그 저거 뭐냐면 이제 그 일하는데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나 봐. 그러면 거기에 일주일 동안 온 사람들 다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게 확신이 떨어져야, 음성이 떨어져야 다시 또 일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아홉 시부터 여는데 여덟 시 반에 갔다는 거예요. 근데 대기번호가 삼백 번이래. 어, 사람들이 아홉 시부터 줄 쫙 서 있는 거야. 왜 그러냐? 그거 확진이라 떨어져야 오늘 또 일당도 벌고 일도 하니까. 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어, 어. 얼마나 힘들겠어. 어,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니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실 거야. 이런 것도 있고, 기도하니까 우리는 하나님 인도하실 거야. 이런 확신이 되는데 불신자는 이런 것도 없으면 더 낙심되고 힘 빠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힘도 없고 사람도 힘도 주고 위로도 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뭐냐면은 이 기도도 해주고, 어, 내가 너를 왜 기도하게 해. 어, 불신자들은 기도하라는 게 나쁜 게 아니니까 진짜 어려울 때는 고맙다 그런다니까요.
고마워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현장에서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비밀을 누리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 부활의 주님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대일수록 더 복음 붙잡게 하여 주시고 또 어려운 사람들 위로하고 힘주는 전도의 비밀 누리는 증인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전도에 대한 이 축복을 우리를 알게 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깃발을 가는 곳마다 꽂아 사람들에게 참된 평안을 또 하나님께 참된 영광을 돌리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